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옵티미즘 코인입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오늘 가장 궁금해할 급등정보와 옵티미즘 코인의 세력정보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라업패지 일정까지 함께 전달해드려서 더 좋은 수익 보실수 있게 중요한 내용 가져왔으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옵티미즘 코인 같은 경우 이 최근까지만 해도 이 지속적인 하락으로 인해서 저가 1044원이라는 정말 큰 폭의 하락을 달성한 후에 현재 가격은 1088원 대에 머물러 있는 모습입니다 그 결과로 이 대부분의 홀더분들이 심리적으로 많이 흔들리고 계신 상황이고요 현재 다양한 구간에 이 정말 많은 분들이 불려계신 그런 코인입니다 제가 한분한분 케이스에 다 맞춰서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고요. 먼저 이 옵티미즘 코인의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현재 지금의 코인판은 이 세력에 따라서 가격, 이 시세가 변동된다는 거 이제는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사실일 텐데요. 현재 이 옵티미즘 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지만 대부분의 거래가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결국에는 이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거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는다라고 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건데, 제가 이전 리플 영상부터 시작을 해서 이 세력들이 거래를 진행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을 전부 다 공유해 드리면서 이때 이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고맙다고 아직도 많은 연락을 남겨주고 계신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옵티미즘 코인 받아 깨지자마자 물량 쓸어 담고 다시금 펌핑을 준비 중에 있는데 제가 이 해당 정보를 먼저 확인해 본 결과 현재 같은 자리에서 최소 5배에서 10배 이상 수익이 날수 있는 자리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폴더 분들과 구독자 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 이 손절하지 않고 이 제대로 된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이 모든 정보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해당자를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있는 제 개인 번호로 옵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24시간 언제든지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자동발송 프로그램을 따로 세팅을 해놨으니까요 정확히 옵티라고 보내주셔야 문자 갑장이 간다는 점 그래서 나중에 급등 또는 급락이 나오고 나서 지늦게 그때 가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문자를 주시기 보다는 제가 지금 바로 보내드릴 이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여러분들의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이 좀 해소가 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예당자로 마지막 페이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제 여기게 세력들이 펌핑을 하는 시간대와 가격 그리고 매수 매도 값까지 전부 다 들어있고요 언제 어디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이 어떠한 흐름으로 목표가까지 끌어올릴 예정인지 정확한 일정과 소수점 가격까지 전부 나와 있습니다. 지금도 이 자료를 기반으로 세력들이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고요. 실제로 제가 차트와 비교해보면서 확실하게 체크까지 해놓은 상태입니다. 저도 이 자료를 제 손에 넣기까지 굉장히 힘들었지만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해당 자료 무료로 공유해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전달드리는 이 자료가 절대로 시장에 영향이 가면 안 되기 때문에 한정 수량으로 손착순 10분께만 제공을 해드리고 해당 영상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금전요가 1절 한푼 없이 목표가 소수점 자리까지 나와 있는 해당 자료를 받아보실 분들은 제 개인번호로 옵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전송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집에서 혼자 투자하시면서 끙끙한 개미식 매매 이제 그만하시고 저한테 딱 5초만 시간 내서 연락 주시고 자료 받아보셔서 후회 없고 스트레스 없는 그런 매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오늘 영상의 핵심 내용을 말씀드리겠는데요 이 현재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웃김이 좀 거의 왜 이렇게 기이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지가 궁금하실텐데요 바로 이 락업 해제가 곧 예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전에 락업되었던 물량이 풀리는 시기가 이 현재 구간이랑 겹치고 있다는 얘기고 시점에 공포를 조성해서 바닥을 다지는 흐름이 의도적으로 연출되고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락업은 위협이 아니라 세력들에게는 오히려 기회로 쓰이는 도구라는 거고 개미들은 매도를 하고 나가는데 세력들은 지금 반대로 그 물량들을 싸게 바닥에서부터 모아가면서 이 상승을 유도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락업이라는 게 뭐냐? 프로젝트 초기에 받은 코인을 일정 기간 동안 팔지 못하도록 잠궈 놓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락업 해제된다? 그러면 많은 분들이 이제 물량이 풀리니까 던지게 될 거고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근데 이번엔 그 공식을 깨는 전반대의 시나리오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아는 흐름은 이렇죠. 락업이 해제되고 대량 매도 그리고 가격 하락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세력은 정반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락업 해제 일정이 공개되자마자 먼저 급등을 유도하고 일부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시세 흔든 뒤에 해제 전에 마지막 로들리면서 다시 조용히 남습니다. 자, 이건 이미 수많은 코인에서 반복된 이 전형적인 시나리오고 이걸 모르면 당할 수 밖에 없고 아는 사람은 따라붙어서 이 수익만 챙겨 나가는 겁니다. 자 대표적인 사례인 리프를 말씀드리면 이렇게 갈링하우스가 직접 시세를 움직이면서 이익을 챙긴 적도 있었고요 리프를 매달 정기적으로 랑업 해제를 했죠 그리고 그때마다 패턴은 똑같았습니다 해제 전에 공포심을 조성하고 개미들 손절 유도를 하면서 해제 직후에 조용히 매집을 하고 반드시 며칠 동안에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와 같은 흐름이 여기서도 현재 똑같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흐름, 이 타이밍에 들어가도 되는지 많은 분들이 물어봐 주시는데 우리 이것만 알고 들어가면 여러분들은 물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정보는 이 정보를 토대로 고점에 물리지 않고 바닥에서 세력들이 끌어올리는 이 구간의 수익을 챙겨가기 위함인데 이 락업 일정을 먼저 확인하시고 세력이 다시 매집하는 자리를 노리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락업 해제 시점이나 그에 맞는 즉각 포지션을 공유해드리고 실시간 정보까지 전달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이걸로 뭘 팔거나 투자하라고 유도하는 것도 아니고 정말 제 유튜브 채널을 키우고 싶어서 구독, 좋아요를 바라는 마음에 이런 정보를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 좋아요 눌러 주시고 일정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 주시면 제가 바로 정확한 락업 해지 시점과 일정에 따라서 상상하게 될지 하락하게 될지를 알려 드리고 새롭게 다음 매직 구간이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될지 이 모든 걸100% 무료로 정리해서 선착순 10분께만 순서대로 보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시는데 30초도 안 걸리고 이 정보 받아보시고 아니다 싶으시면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그 어떤 리스크도 없기 때문에 한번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그런데 지금 이 타이밍을 정확히 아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 정보를 먼저 아는 사람이 수익을 먹는 거고 그 한발 빠른 정보가 진짜 수익의 시작점이 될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자 하나가 여러분들의 투자 타이밍을 완전히 바꿔 놓을 수 있기 때문에 판단은 받아보시고 해도 늦지 않는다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